봐봐. 아, 아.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리퀘스트가 잡아. 우리가 알고 있는 명령, 주장, 그 다음에 제안, 제안하다. 어, 요구동사야. 명주제요라고 외워도 돼요. 명주제요, 명령하다, i n s i 그죠? o r 이런 거있 주장하다, i n s i 주장하다도 insist. 주장하다, insist 있나요? Urge, 뭐 이런 거. 제안하다, propose. 또뭐있어서 s u g 요구하다는 뭐디메드도 있고, 여기우 리퀘스트도 있고 되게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동사가 나온다라는 게 중요해요. 주어 나오고 이런 동사 나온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대전 나왔을 때 주어 원 나오고 자 슈드가 생략된 원형이 나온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인데 반드시 여기는 뭐뭐 해야 한다고라는 해석이 나와야 돼. 요뭐뭐 해야 한다고 뭐뭐할 것을 이런 식으로. 뭐만, 할 것을 뭐만 이게 바로 당이나 의무야, 이게. 당이나 의무를 나타낼 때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야. 이걸 그대로 그냥 뺏기면 돼. 뺏기면 돼. 자, 봐. 어. 나는, 자, 몸하고 있습니다. 잠 봐. 지금 회사도잘 보자. 몸하고 있습니다. I am writing. 지금 진행형 쓰고 있잖아요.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writing, writing, writing. writing. 이 편지, this letter. 주어졌네안주어져도 쓰면 돼, 이렇게. 뭐마귀 위하여 이거는 리퀘스트만 좋지만 투정서로 쓰면 목적이 되지 뭐마위하여또 리퀘스트 무박이하여 이제 거의 결승선에 다 왔어 이제 대충넣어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여기 이제 주어동사 쓰면 되는데 당신이 유가 나올 거예요 뭐 초청 연사가 되기를 자 이런 게 나와 있다 그랬을 때이거에서 변형 시킬 수도 있어야 돼요 변형 변형 가능하다 그러면 요거를 뭘 바꿔줘야 돼? 요 그죠 초청 연사가 되기를 뭐 어, 우리의 초청 연사인가요어 아워 게스트 아워 게스트 스피커 이런 식으로. 저홈 뭐? 그날 오를 위한 f d afternoon 더가 붙습니다. 어, 아마 지정된 단이 있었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죠. 여기서 핵심은 요거와 요거의 조합이에요. 여기 뭐가 생략된 슈드가 생략된 슈도안줄 가능성이 너무 요어 알겠지? 슈도가 생겼 때는 어요. 그래서 직접 직켓도 가능해요. 이거 다쓸줄 알고. 아 저는 지금 이 편지 쓰고 있는데요. 이걸 요구하기 위해서요. 당신이 꼭 우리의 추첨 면서가 될 것을 돼야 한다고. 뭐 그날 오후 오후를 위한. 어? 이거 뭐 오전 파티고 오후 파티 있어요?